잠복은 너프를 해야 될까? 삭제를 해야 될까?
빠른 손으로 순식간에 끝내버리지. 레넥톤을 위한 선물 좀 찾아볼까, 아르차?
되나? 오, 안 될 만도 한데 이게 다 되네? 아니, 렉사이가 또 나온다고? 미쳤네?
도마뱀이랑 산맛 좀 볼래?
상대에게는 뭐 이 정도도.
머리 조심하고 녀석들을 꽁꽁 묶어.
그러게요. 세 장씩 많이 모이네 오늘. 이걸로 파이크 하면 되겠다. 나이스. 좀 붙네? 아니 그래도 렉사이 렙업 안 되잖아요. 렉사이가 칠십이면은 그렇게 할 텐데. 그리고 저기 근데 동상 있어서.
겨울 발톱의 공격이다!
겨울 발톱의 공격이다. 와우. 고대서린. 오케이. 오.
이 땅은 우리 거야!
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데미지 미쳤고.
딱 빼앗아주마!
상대가, 야, 미쳤네. 이것밖에 안 막아?
명예? 무딘 칼날에 녹이 쓴 꼴이랄까. 싸우자!
렉사이.
겨울 발톱의 공격이다!
겨울발톱의 공격이다. 공격 못 오지 않냐?
우린 겨울 발톱이다!
올 수 있나? 오. 오, 탈진.
나도 원칙이 있는 여자라.
아씨.
철저하게 보상받는.
갑자기 좀 무섭네. 이걸 먼저 내면은 얘한테 뭔가 쓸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면 얘가 그냥 바로 공격 가버리면 킬각이거든? 여거에 주보가 걸리면 끝나. 그러면 세주아니건 뭐 동상이건 있으면 먼저 써야 돼요. 렉사이 무리하게 안 내고 그냥 공격 가면 돼. 모래는
수많은 무덤과 도시, 그리고 그 사이에 놓인 것들을 목격했지.
끝났죠? 근데 여기서 렉사이가 또 나온다면? 아, 까비. 여기서 렉사이 또 나왔으면 그랬으면 끝장났는데. 끝. 지지. 나쁘진 않아요. 한 육십, 칠십은 되는 거, 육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막 그렇게 엄청 높지도 않아. <clears throat> 안 풀리면 갖다 버려버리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일 코 이 코 많이 나오면은 되게 쉽게 하고.
너 빙고!
이런 거지. 이런 손패가 진짜 애매하거든요. 이제 존망한 손패를 보는 거죠.
겨울 발톱의
실화냐?
도마뱀이랑 산맛 좀 볼래?
도마뱀이랑 산맛 좀 볼래? 오우 쉣. 야, 이거 되나? 오, 터졌어, 터졌어. 좋아, 좋아. 막나? 어, 주네? Thank you. 네, 여기서는 저코 좀 땡, 땡겨 올게요. 저코 유닛이 많이 없어서.
놈들이 도망칠 때가 제일 재밌지.
교환하고. <clears throat> 교환 안 해? 오, 이걸 교환 안 하네?
내가 살아있는 한 모두 죽는다.
아, 근데 큰일이다. 레넥톤 못 죽일 것 같다.
자비는 없다.
자비는 없다.
후퇴란 없다.
안전한 줄 아는 모양이군. <laughs> 이때라고는 모르는 녀석들이지.
어, 안 터지네. 오히려 좋아. 미리 알았어. 안 터지는 거 미리 알았어. 심히 조졌다고요?
넌 피 흘릴 것이다.
아, 오늘 또 심히 조질 것까지야. 뭐야, 레넥톤 준다고? 어이씨, 이런 고맙지.
모래로 만들어진 건 뭐든 탈 수 있다고.
여러분 너무 고마운데?
내 목숨 챙겨가야겠어.
뭐지? 시비르.
명예? 무딘 하나로 녹이 쓴 꼴이랄까. 아르타가 포식할 시간이군.
조졌네.
본때를 보여주자.
시비르 앞에 두고 이걸로 땡기면 되는 거 아니야?
문제가 있는 곳에 내가 나타나지. 길은 어디든 말이야.
이런.
이렇게 끝이.
망치중이!
나 잡았다.
오케이, 지지.
유물이야.
킬각이잖아. 안 터져도 이길만해. 용댕한테 지면은 잠복 접으란 얘기긴 해요. 잠복이 또 용댕한테 지기 쉽지 않거든. 음... 용끼? 없고요. 렉사이? 안 터졌고요. 렉사이? 안 터졌고요.
너라면 우릴 안전하게 지킬 거라 믿어.
유대감 개 좋아졌어. 뭐야, 이런 거 써? 개쩐다.
분명 되돌릴 수 있어.
저 이제 잠복이랑 손 잡았습니다. 와우, 통통별.
용의 피와 데마시아의 심장.
오딜. 공격 못 오진 않겠죠.
깎아주.
육. 여기서 얘랑 교환시키면? 나가고 싶겠죠. 저게 전부일 텐데. 어쩔 수 없어. 대마 용덱은 잠복한테 질 수밖에 없어. 운명이야. 이거 운명이에요. 좋아 좋아. 이번에도 밀어붙이자고. 아씨. 근데 일 코가 얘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일, 이짜리가 나오는 게 더 좋거든요. 얘는 협상 맞고 갈 수 있어서.
난 백발백중이야.
협상? 가지고. 와, 렉사이! 아, 좋아요. 아주 완벽해. 어? 좋아, 좋아, 좋아.
사거리
일라 렉사이라.
빗나간.
그냥 저, 저 개 같은 거 죽여놓을게요.
너라면 우리를 안전하게 지킬 거라 믿어.
빠이꾸.
새 친구 안녕.
빠이꾸 좋아. 오, 미친 당구 사기꾼 뽑았네. 대박인데. 두 개로 공격 오겠죠? 그러면 빠이크 바로 쓸게요, 그냥.
만지지 마.
이래야 상대가 스택을 못 쌓으니까. 근데 뭐 갱플 스택 못 쌓는 거는 그렇게 열심히 막을 필요 없긴 한데 뭐 어때? 리웨인이 잠복 잘 잡는 편 맞아요.
깜짝 선물이다.
널 깨운 게 무엇이든 만나고 싶진 않네.
뭐야? 너 뭐야? 야! 너 뭐야? <laughs> 아, 이거 뭐지? 어이씨, 대박인데.
제 사이는 어디 기대해 볼까?
해본다. 도전!
공포의 냄새가 나. 어디서 본 얼굴인데.
터졌다! 나이스! <coughs> 크크크크크. 절대 안 터질 수 없다고. 아, 이것도 서순했네. 파이크를 왼쪽에다 두긴 했어야 됐네. 왜냐면 이 파이크 혹시 모르잖아요? 상, 여기서 렉사이가 터지면 파이크 레벨업 할 수 있는 건데? 그치?
내 목숨 챙겨라.
아, 이거 혹시 몰랐는데.
네 것도 가져가도록.
서순했다, 서순. 잠복. 나도 삭제해야 되는 덱을 많이 써주기로 했어. 아, 근데 이거 들고 갈 만도 한데. 아니? 필요 없어. 잠복스. 자다 깼어요. 잘 오셨습니다. 잠복의 세계. 렐지르보다 낫다고? 아, 저는 근데 렐지르나 이거나 둘 다 좀 빡치긴 해서. 근데 이게 더 좀, 아, 렐지로도 너무 꼴받긴 해. 그냥 둘 다 개꼴받아. 어, 또? 파이크? 이야, 천라 파이크? 이건 또 미쳤지. 하, 나 하면서도 정직한지 모르겠는데? 근데 렐지르, 음, 렐지르랑 비교하면 또 모르긴 모르겠어. 파이크.
널 깨운 게 무엇이든 만나고 싶진 않네.
챔피언 잘 잡아야죠. 그래야 잠복하지. 챔피언 못 잡으면 잠복 못합니다. <laughs> 조용하세요. 넌 또 평균 핵이야. 어, 그럴 일 없어.
뭘 또 운을 땡겼어요. 안 땡겼어. 그냥 하고 있는 거야.
꽉 잡아.
우와. 야, 근데 이거 지겠는데? 잘못하면?
내 말 좀 들어. 노력했는데.
아니, 진짜 이거 잘못하면 지겠는데? 파이크 한 번만 더? 안 뜨네? 아, 이거 질 수도 있겠는데? 진지하게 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야 저건. 이제부터 압도를 쭉쭉 깔아야 돼요. 압도 압도 깔고 밀어내야지. 음, 저놈 새끼는 바로 처형을 좀 때려줍시다. 그냥 바로 처형하고. 저건 좀 꼴받아서 안 되겠어. 마나 커브고 뭐고 간에 저건 꼴받아서 안 되겠어. 저거 내고 뭐 뽀삐 내고 막 난리 쳤을 거 아니에요. 그 날라라는 거 전 못 봅니다. 그러게요. with 코로나네요.
뭐 떨어뜨렸네.
다들.
난 죄다 떨어뜨리거든.
오, 야, 고맙다, 야. 와, 큰일 날 뻔했네. 야, 이거 터졌으면 큰일 날 뻔했네. 어휴, 고마워.
무슨 챙겨야겠어.
어? 아, 그래도 안 터지네. 아이, 두 번이나 날 지켜주다니 고마워. 큰일 날 뻔했다, 야.
저리 가. 다시는 안 와.
초반에 많이 낼 것 같긴 해. 그래, 그거는 모르는 거니까 지켜봐야죠. 아, 무효화 의식까지? 너무 좋네. 나쁘지 않네.
자, 파이크 레벨업! 다음 턴에 렉사이 내고 파이크도 내고 렉사이도 내도 되겠다.
바로 오늘 진짜 영웅을 찾겠어요.
빠삐. 진짜 영웅을 찾겠어요. 헐, 뭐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개똥 나왔네요.
공격 받아라!
자가절할 였다가 썼어? 아, 설마? 아, 근데 킬각 내긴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킬각인가? 아니네. 그냥 때립시다. 뭐 막 물고기 나오겠지, 이코 물고기. 이거 뭐야? 이러면 킬각 아니야? 미쳐요! 킬각이 나오네? 아니 이걸 체인을 세 개나 걸어? 미쳤네. 잘가. <laughs> 야, 이게 킬각이 어떻게 뜨냐? 야, 말도 안 돼 진짜. 와, 진짜 미쳤다.